자, 목도하라! 바니슬레이어 니바의 진정한 모습을! 니히히! 니히히! 솔직히 바니대왕 씨가 내 편을 들어줄 줄은 몰랐어. 꼼짝없이 생사를 걸고 결투를 벌이기 전에 기습을 해야 하나 했는데. <laughs> 니히히. 이제 좀 알겠어? 역바니야말로 최강이라는 걸. 이건 니바 더 브라이드의 풀 파워! 그야말로 현모양처! 니히히. 사령관 씨, 오늘도 고생했어. 먼저 씻을래? 식사는 역시 나겠지? <laughs> 자자자자자, 잠깐! 지금 내 몸에 손을 대면 타오르는 바니의 혼 때문에 다칠지도! 야! 바니대왕 씨, 내 일기장 볼래? <laughs> 이거 아무한테나 안 보여주는 거라고. 응? 갑자기 왜 그러냐고? 그야. <laughs> 이런 거 이해해주는 사람은 바니대왕 씨밖에 없으니까. <laughs> 어때 어때? 멋있지? 예쁘지? 최고지? <laughs> 타오르는 바니의 혼을 완벽히 몸에 갈무리한 니바의 진심 모드라는 말씀. 저기, 바니대왕 씨? 듣고 있어? 사람이 말을 할 때는 가슴이 아니라 눈을 봐야지. 음, 바니대왕 씨, 진짜 야해. 짐승이야 완전. 니히히. 그래서 좋아. <laughs>
애정대사가 안 나오는 것 같네요.
음, 좋아. 바니대왕 씨는 완전히 역바니의 매력에 빠져버린 게 분명해. 왜, 왜냐하면...
이제 나오네요.
하, 바니대왕 씨, 그렇게 하루 종일 내 배랑 가슴이랑 여기저기 만지작거리고 있을 거야? 시, 싫은 건 아닌데 자꾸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잖아?
그렇구나. 바니대왕 씨는 역바니가 아니라 바로 나 니바를 좋아하는 거였어. 돌이켜보면 힌트들이 정말 많았는데 어째서 몰랐던 걸까? 그래, 그거였어. 사랑이라는 이름의 핑크빛 안개가 내 시야를 흐리게 하고 있었던 거야. <laughs> 그 안개가 사라진 지금이야말로 진정한 러브를 쟁취할 수... 아, 아. <laughs> 살짝 오버했네. 영 부끄러워서. 응? 나도 말해야 돼? 지, 지금? 아, 어, 그, 그게 있지. 어... <laughs> 사랑해, 사령관 씨.
부끄럼 타네요.
그거 알아? 나 니바 더 브라이드가 되면서 새로운 능력을 각성했어. 바로 현모양처의 혼! 나는 점점 더 사령관 씨의 취향에 맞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신부가 될 거야. <laughs> 어때? 벌써 좀 달라 보이지 않아? 아무리 생각해도 안 돼. 바니걸을 용서하라니. 그럼 내 캐릭터가 이상해지잖아. 아무리 그래도 전직 바니슬레이어였는데. 이히히. 사령관 씨가 오늘 하루 나를 여왕처럼 떠받들어주면 생각해볼게. 예를 들면 나 기분 좋게 서비스해준다던가, 밥을 먹여준다던가, 무릎 꿇고 발등에 키스한다던가.
대사무직이네요.
<laughs> 마지막 거는 농담. 응? 진짜 하려고? 피도 눈물도 없다고 알려진 냉혹한 바니 살해자 니바. 그녀는 여행 도중 바니걸의 수괴 바니 대왕씨를 만났다.
하하.
목숨을 건 혈투. 삼 일 밤낮 동안 이어진 혈투 도중 바니 대왕씨는 돌연 니바에게 사랑을 고백한다.
맞는 말이네요.
<laughs> 다 썼다. <laughs> 이 뒤는 사령관 씨가 써줘. 응? 응? <laughs>
일기 쓰는 거였네요.
사령관 씨, 야한 거 진짜 좋아하는구나. 근데 그거 알아? <laughs> 내가 더 좋아해. 야한 거.
와우.